어, 우리의 신앙이 깊어진다라고 하는 것은 신뢰가 쌓여져 가는 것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신뢰가 쌓여지는 만큼 우리는 타인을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에, 이 신뢰가 쌓여지는 과정은 어, 굉장히 오랜 시간, 오랜 만남, 오랜 대화가 필요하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러니 이 신앙의 여정은 일생의 과업이다라고 그렇게 어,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어, 힘 있는 순간 어, 우리가 우리의 신앙의 깊이를 더해가는 것이 아니라 일생 동안 어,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쌓여져 가고 사람들과의 관계들 속에서도 수용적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그 사람을 믿을 만한 사람으로 내가 받아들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우리의 영적인 그릇뿐만 아니라 사람으로서의 그릇이 커져가는 것은 어, 개방성과 수용성이 있어야 합니다. 어, 사람에 따라서 어, 세월이 흘러가면서 점점 그릇이 작아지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그릇이 점점 커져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좀 어, 극단적인 신앙을 가지고 있거나 완고한 신앙을 가지고 있을수록 어, 세월이 갈수록 그릇이 작아집니다. 하지만 또 반대로 너무 개방적이다 보면 자신의 정체성을 잃어버릴 가능성도 있음을 우리는 늘 생각해야 합니다. 어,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의 말씀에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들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영접하는 것입니다. 받아들이는 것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앞에서 뭐, 뭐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까? 나를 여는 개방성, 그리고 받아들이는 수용성, 이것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특별히 신앙은 나로부터 출발하는 것이 아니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영접하는 것이라고 그렇게 신앙을 표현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찾아오시고 그 하나님께서 찾아오심으로 말미암아서 임하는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앙은 신앙이 깊어질수록 수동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단순히 감나무에서 감이 떨어지기를 기다리는 것과 같은 그런 막연한 기다림이 아닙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능동적인 수동, 능동적인 받아들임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때에 능동적으로 순종하느냐 아니면 수동적으로 순종하느냐는 굉장한 차이를 가집니다. 능동적으로 순종한다라고 하는 것은 적극적으로 그것을 받아들이고 그것을 내 삶으로 살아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수동적으로 순종한다라고 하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어쩔 수 없이 받아들이는 것, 남의 눈을 의식하고 받아들인다든지 그렇게 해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해하지 못하지만 받아들이는 그런 경우들에도 해당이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능동적인 그 순종의 신앙을 가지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우리가 잘 아는 모세라고 하는 인물은 크게 세 시기로 나눌 수가 있지요. 첫 번째 시기는 능동의 영성을 가지고 있을 때입니다. 이때는 행동하는 신앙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모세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행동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왕궁에 있을 때 그가 행동한 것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행동한 것이 아니라 자의에 의해서 행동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거기에는 혈기가 작동하기도 했었고 거기에는 공명심이 작동하기도 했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계획과는 상관없이 여호와 신앙과 민족에 대한 사랑으로 도전하는 그런 시기입니다. 그런데 이런 능동적 영성이 좌절을 경험하게 되지요. 두 번째 시기는 이 능동의 영성이 지닌 한계를 절감하고 뒤로 물러서는 시간입니다. 그때가 미디안 광야에서의 사십 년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의 곁에 미디안의 제사장인 장인 르우엘, 이드로라고도 하지요. 이 장인 이드로, 르우엘을 그의 곁에 붙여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그 후에도 이 장인 이드로의 조언을 듣고 그 조언대로 행하는 어, 모세의 모습을 보게 되면 그가 사십 년 동안 어, 능동적인 영성을 가지고 도전하는 영성을 가지고 어, 무엇인가를 해보려고 애썼던 어, 그 사건들 속에서 좌절을 경험하고 이 장인인 이드로에게 많은 영적인 그 감동과 또 조언을 얻으면서 그것을 내면화하는 시간이 미디안 광야에서의 사십 년이었다라고 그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시기가 바로 수동적인, 하나님의 뜻을 전폭적으로 받아들이는 수동적인 그런 시간들입니다. 마침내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기 위해서 광야로 나아간 이스라엘의 광야 사십 년이 바로 이런 시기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달라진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셨을 때 그가 극구 사양하는 것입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이것이 부족합니다. 나는 저것이 부족합니다. 라고 하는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한계를 인정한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는 출발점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에 대해서 좀 깊이 생각해 볼 수 있는 어, 나이가 있습니다. 어, 젊은 시절에는 도전하고 그것에 좌절하는 가운데 실망도 하고 그것이 아주 극단으로 치달으면 아주 신앙을 떠나기도 하고 어, 하는데, 이런 것들을 좋은 지도자를 만나서 자기 안에서 내면하고 숙성시키는 시간들을 잘 지내게 되면 하나님의 뜻을 전폭적으로 수용해가는 그런 신앙의 성숙의 발자취를 내디딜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한국교회는 그동안 아주 적극적인 능동적 영성 이런 것들을 강조해 왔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성과들, 결과들을 내기도 했지요. 교회 안에서 예수의 이름으로 하는 행위라고 해서 모든 것이 다 신앙적인 행위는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어, 내가 뭐 선지자 노릇도 하고 선생 노릇도 하고 뭐 병을 고치는 능력으로 이런저런 일들을 했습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을 때 나는 너를 모른다라고 말씀하실 것에 대해서 경고하지 않으셨습니까? 이런 경우는 어떤 것을 보면 알 수 있냐면 끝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끝이 좋지 않게 끝나는 경우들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물질과 기능 중심의 우리 사회 속에서는 능동적으로 움직이는 것이 가치 있는 것이다 라고 여기고, 반대로 소극적이거나 수동적인 자세는 무능한 사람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내가 내 힘으로 나의 능력으로 하는 일의 결과와 하나님의 뜻을 전폭적으로 수용하고 순종하고 내 안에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일의 결과 비교했을 때 어느 것이 선한 결과를 나타내겠습니까? 비교할 수 없는 결과를 나타내지 않겠습니까? 내가 나의 능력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달란트로 어떤 일에 도전해서 성과를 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전폭적으로 수용하고 순종함으로 하나님께서 내 안에서 일하시는 것과는 마치 새 발의 피와 같은 그런 결과들만을 나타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의 삶에 필요한 것은 내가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것이 참 많습니다. 거의 대부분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것 내 힘으로 불가능합니다. 용서하는 것 내 힘으로 불가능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지나온 인생을 한번 반추해 보십시오. 내가 내 힘으로, 나의 의지로, 나의 노력으로 사랑했느냐, 용서했느냐, 내가 내 의지로 기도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내 힘으로 사랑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내가 내 힘으로 용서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내가 내 힘으로 기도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오만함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교만입니다. 그래서 제가 설교할 때 아주 자주 언급하는 말씀, 우리가 잘못 오용하고 있는 말씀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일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말씀이라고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본래 그 뜻은 내게 능력 주시는 그분이 내 안에서 모든 일을 하신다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그러니까 그분이 내 안에서 모든 일을 하실 때까지 기다리는 것, 이것이 수동적인 신앙을 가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수동적인 신앙의 사람이 되는 것이 신앙의 가장 성숙한 단계에 이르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의 인생은 끊임없는 받아들임의 연속이었습니다. 마리아라고 하는 이름은 미리암, 그 모세의 누이가 미리암이죠. 미리암이 히브리어라고 한다면 마리아는 헬라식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이름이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인간적으로만 보면 마리아는 참 불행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어려서부터 예수 그리스도가, 그러니까 태어나면서부터 예수 그리스도가 그의 마음을 찌르듯 하리라라고 하는 그 말씀이 하나하나 발생했고 그 사건들을 수용하는 과정을 거쳐야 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는 스스로 하나님 앞에 뭐라고 고백하고 찬양하느냐면 나는 복 있는 사람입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인생의 굴곡과 좌절, 그리고 아들을 십자가형으로 잃게 된 그녀가 누렸던 기쁨과 감사와 찬송은, 행복은 무엇으로부터 비롯된 것이냐? 그것은 그 상황 상황들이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여지고 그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받아들임으로 순종하는 삶을 살게 된 결과, 열매가 바로 그의, 그가 스스로 나는 참 행복한 사람, 복 있는 사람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게 된 결정적인 이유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마리아가 예수님에 대해서 처음 듣게 되고 만나게 되는 사건이 수태고지입니다. 천사 가브리엘을 통하여서 어, 아이가 아직 어, 약혼만 하고 결혼을 하지 않은 상황 속에서 아이가 어, 임신되어질 것이고 태어나실, 태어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일방적으로 선포하는 가브리엘의 선언을 들었습니다. 여기에는 어떤 과학적인 설명도 없고 이론적인 설명도 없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마리아에게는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냥 받아들여야 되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든 이해가 되지 않든 받아들여야 되는 것입니다. 거부한다고 거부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해가 되지 않고 설명도 되지 않지만 마리아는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라고 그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해할 수 없지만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수동적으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시기는 이해할 수 없는 사건들을 어찌면 반추하는 그런 시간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반추한다라고 하는 것은 마음에 새기는 시간이라는 말씀입니다. 이 시간은 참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무려 한 삼십 년의 시간이 걸렸던 것을 우리가 전체 맥락 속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곳곳에 그렇게 그런 표현들이 등장합니다. 마리아에게, 예수님이 태어나셨을 때 마리아에게 양을 치던 목동들이 와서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을 전했습니다. 마리아는, 다른 사람들은 그렇지 않았는데 마리아는 이것을, 이 말을 마음속에 담아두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시므온과 안나가 낳은 지 팔 일 만에 성전을 찾았을 때 시므온과 안나가 예언의 말씀을 하지 않습니까? 그 예언의 말씀을 마음속에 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열두 살 때 성전에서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논쟁을 할 때 예수님께서 왜 부모를 따라오지 않고 성전에 남아있느냐라고 그렇게 책망하는 어머니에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할 것을 알지 못하셨습니까? 라고 하는 예수님의 대답에 대해서 성경은 마리아가 그것을 마음에 두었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반추하는 시간들이지요. 마음속에 새기는 시간입니다. 이런 시간이 없는 신앙은 왔다 갔다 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세 번째 시기는 오늘 본문 말씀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이것이 능동적 순종의 시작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조금씩 능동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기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삼십 년 동안 단지 인간 예수로, 자신이 낳은 아들로 반추하면서도 반추하는 과정들 속에서 마침내 이제 메시아로서 이 땅에서 활동하기 시작하시는 예수를 먼저 받아들이기 시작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결국 어떤 일까지 수용하게 되느냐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아들 예수를 먼저 보내는 슬픔까지도 마리아는 온전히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시기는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의 말씀에 보면 오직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마리아의 기도는 아마도 무엇인가를 요청하고 구하는 기도이기보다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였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수용하는 단계, 이 단계가 바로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라고 하는 단계입니다. 그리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것이지요. 약속하신 그 말씀에 따라서 기다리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자신 안에서 구원이 완성되어져 가는, 성취되어져 가는 것을 기다리는 그런 단계입니다. 우리는 생각으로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고 그렇게 생각하지만 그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말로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입니다. 어떤 큰 환난을 당했을 때 그렇게 말로는 고백하지만 그것이 정말로 선한 결과로 나타날지에 대한 온전한 받아들임이 불가능한 경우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계획은 사람이 할지라도 그 뜻을 이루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고백하기도 하지만 우리의 마음속에는 늘 하나님의 적극적인 순종의 삶을 살지 않으면 늘 무엇을 추구하느냐면 계획을 내가 하고 이루는 것도 내가 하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늘 마음속에 있습니다. 지금 당장 내 뜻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하기 때문에 그렇죠. 계획한 것을 내가 이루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면서 그 은혜의 기간들 동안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을 놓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 놓지 못할까요? 내가 이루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놓지 못하는 것입니다. 말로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입니다 라고 고백하지만 내 안에서는 내가 이것을 이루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내려놓지 못하는 것이죠. 붙잡고, 계속 붙잡고 있는 것입니다. 신앙이 수용적이어야 된다, 개방적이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혼합주의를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다라고 하는 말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자기 정체성이 확실한 사람일수록 개방적이고 수용적입니다. 자기 정체성이 불확실한 사람일수록 배타적입니다. 왜 그러냐면 자기 정체성, 나의 신앙의 정체성이 확고해지지 않으면 않을수록 무엇인가 나를 내게 부딪혀서 나를 무너뜨리고 내가 허물어지도록 만들 것이라고 하는 두려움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자꾸 배타적으로 모든 것을 밀어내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확실하게 신앙으로 점점 점점 세워져 가는 사람들은 훨씬 더 개방적이 됩니다. 여러분, 자녀들을 키울 때에도요, 특히 딸들을 키울 때 그렇지 않습니까? 신뢰가 깊으면 깊을수록 자유롭게 자신의 삶들을 디자인해 갈 수 있도록 시간들을 열어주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어떻게 됩니까? 자꾸 집안으로 끌어만 들입니다. 내 눈에 보여야지만 안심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수용적이고 개방적인 품이 넓은 사람을 믿음이 없는 사람 취급을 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신앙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개방적이고 수용적이 되어서 우리가 그동안 생각해왔던 것을 뛰어넘는 저 너머에 있는 것들까지도 수용하는 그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되기 때문에 늘 무엇인가 한계를 정해놓고 그 한계를 벗어나면 안 된다라고 하는 두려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그것이 마치 믿음 없는 것으로 비춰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받아들이라는 하는 말은 사람에 따라서 각각 다른 의미로 받아들여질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된다라고 하면 믿음을 강요하는 것처럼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반면에 품이 넓어지고 그릇이 커질수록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은 참 쉬워집니다. 알고 믿는 것이 아니라 믿으니까, 즉 받아, 즉 받아들이니까 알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전폭적으로, 하나님의 계획을 전폭적으로 받아들일 때 우리는 때때로 그것이 이해가 되지 않는 일이 있더라, 있다 하더라도 그분이 나에게 얼마나 믿을 만한 미쁘신 분인가를 알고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받아들이기가 쉬워지는 것이죠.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은총입니다. 그것도 불가항력적인 은총이죠. 불가항력적인 은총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거부할래야 거부할 수 없는 은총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믿음은 자기 수양이나 아니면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먼저 하나님을 믿고 그분을 향하여서 나를 개방하고 그분을 받아들임으로 말미암아 드리는 과정에서 노력이 필요하고 훈련이 필요한 것이죠. 믿음은 하나님의 계시를 순수하게 수용적으로 받아들일 때, 그것이 선재될 때 수양하는 것이나 노력하는 것이 의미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신앙의 여정 속에서 우리의 믿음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나오는 고백은 무엇이냐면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어느 것도 스스로 이룰 수 없는 우리 자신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나의 한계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의 한계, 내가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께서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라고 하는 그런 믿음의 단계로 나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어머니 마리아를 통하여서 그 지난한 세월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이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향하여 나를 훨씬 더 개방하고 그분의 계획과 그분의 말씀을 더 적극적으로 수용하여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께서 우리들을 부르시고 우리의 귀를 열어주시고 마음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신지를 깊이 반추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를 이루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고백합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아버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가운데 그 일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매일 매순간 경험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모든 성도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 성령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교통하심이 오늘 나를 주님 앞, 주님을 향하여 한없이 열고 당신을 온전히 받아들임으로 우리의 삶을 통하여 온전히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기를 소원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머리 위에와 가정과 일터와 사업장들 위에, 우리 삼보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